실버부 여자 C그룹 팔 강 상주 김재현 A, 신영호, 김순애, 김영희 팔 탁. 상주 김재현 탁구교실 B팀 성균이, 백수기, 피은이 팔 탁입니다. 신영호, 김순애, 김영희, 협회 A, 박동환, 진용일, 황운진 십칠 탁. 경북재현, 고영석, 김진수 십칠 탁.
좋아. 좋아. 오케이.
자, 괴산 라지볼 김범일, 이종남, 변주석 어디 계세요? 자, 괴산 라지볼 김범일, 이종남. 삼십 탁. 박영출, 오동일, 이영호 삼십 탁.
여자 B그룹 십육 강입니다. 충북연맹 권영곤 이 탁, 부산 한우리동호회 김영수 이십이 탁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북연맹 권영곤, 윤혜용, 이민순, 강순복 이십이 탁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
나이스.
성균희, 백수기, 피은희 팔 탁으로 나오세요. 성균희, 백수기. 실버부 여자 B그룹 십육 강입니다.
남자
대전탁구
남자 B그룹 십육 강입니다. 충남 시행석, 김환가, 배천석, 배천석 십이 탁입니다. 대구라지 김홍석, 김환가, 배천석 십이 탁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이 탁입니다.
이용하세요. 심판님들. 자, 아직 예선 리그인 탁구대는 옆에 테이블.
어디 어디? 가자.